차린 게 없는데 어쩔 수 없어.
뭐가 어쩔 수 없어 마시고. 짠. 짜우야.
아우. 친정 가는 길. 친정 가는 길 항상 박수죠.
요번 휴가 진짜 뽕 뽑는다.
그치?
저녁 노래방이나 한번 가보자.
이따 만나요. <laughs> 어우, 이렇게 후고네. 후고네. 어. 약간.
이것도 다 사올 거야.
이렇게 다 있네. 세 개만 가져가. 먹고 더 먹으면 되니까. 떡볶이도 좀만 퍼줘.
떡볶이 좀 퍼줘?
어. 고기만 이렇게 봐줘요? 괜찮지? 응. 된장국도 맛있다. 비싼
팽이버섯.
괜찮다. 그치?
맞아.
괜찮지? 여기 괜찮다니까?
가격도 나쁘네.
두부가 왜 이렇게 맛있냐?
두부가 약간 된장 같은 데 쫄려 있어서 쭈꾸미가 미안한데 세컨이 되어버렸어. 메인이 아니라.
요즘은 저렇게 남기고 싶어서 사람들
정말 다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그치? 내 쪽에 줘봐. 내 쪽으로 줘봐. 박스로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첫 번째 집 배달하고 이제 두 번째 갑니다. 그리고 집 갈 거예요. 빨리 가서 쉬고 싶어요. 명절 세고, 저희는 미리 명절 세고 오느냐고 힘들어서 오늘 간단하게 김치볶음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
오늘은 직접 한 김치볶음밥하고 어묵하고 먹을 거예요. 맛있나? 아, 그래? 한동안 양밥 먹어가지고 실력이 죽은 줄 알았는데. 고생했다. 미리 명절 치르느냐고. 이제 날씨 추워지니까 어묵이죠. 진짜 오랜만에 남편 도시락 싸요. 어제 남편이 오! 밥 진짜 많이 들었다. 이거 봐. 그냥 가볍게 버터에 한번 구우려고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초간단 도시락. 오늘의 아침은 라면이에요. 아직도 힘든 게 안 풀렸는지 남편 출근하는 것도 못 보고 잤네요. 부지런히 먹고 또 편집해야 돼요. 아, 너무 어제 엄마네 갔다 왔는데 엄마가 김치 줬어요, 김치. 이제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저는 이제 다시 주부 모드로 돌아왔어요. 요거 마늘도 씻어다 닫고 오늘은 갈비찜 먹을 거예요. 돼지갈비찜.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냉동은 핏물을 빼는 게 좋고 냉장육은 핏물을 안 빼는 게 좋대요. 그게 핏물이 아니라 즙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냉동을 사서 이렇게 핏물을 빼줄게요. 다진 마늘 안 사고요. 이렇게 요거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산 거거든요. 이걸로 해서 다졌어요.
딱 요 정도 나오면 한 2주 넘게 쓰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거 냄비랑 주셔서 요거 연마제 작업 좀 할게요. 전자레인지에 데우는 것보다 살짝 기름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더 맛있어. 짠! 장난 아니죠. 야, 진짜 맛있다.
여보, 갈비찜 미안하다. 이거 봐봐.
응. 이만큼 확인했어요. 너무 맛있죠?
콘 미쳤다.
응, 먹어봐. 나 먹고 너무 감사해서 너 빨리 오라고 재촉한 거야. <laughs> 미쳤지? 미쳤지?
진짜 잘 익었다.
응.
뼈가 그냥 우수수.
어디서?
미쳤다, 미쳤다.
한 이틀 전 우리가 따온 메론.
와.
이렇게 남대문 가면 팔잖아, 꼬치로.
파스타.
잘라줘.
이거 먹어.
와, 제일 맛있는 부분 줬다, 신랑이. 와.
아씨, 당뇨겠다, 야.
너무 달아. 야, 이거 진짜 꽂으면 메로나 맛 날 것 같은데? 김치통에 채워지고 있는 메론들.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랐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돌려볼게요. 토스트. 남편이 아까 만든 돼지갈비 맛있었는지 이것만 싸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은 알아서 해결하겠대요. 그래서 요것만 한가득 넣어요. 이거 빠지는 거 보세요. 이렇게. 진짜 미쳤다. 그리고 다 발랐고 이렇게. 반찬만 완성. 이렇게 됐는데 요거 그냥 후라이팬에 한 번 더 밑에 데워주고. 이렇게 아까 메론까지 해서 오늘은 총 반찬통이 4개입니다. 하나, 토스트, 이렇게 밥까지. 끝!